오늘 말씀은 예수님께서 변화산의 경험을 마치고 난 후에 산에서 내려올 때에 간질병에 걸린 그 아들의 아버지를, 아버지가 예수님께 찾아오는 것으로부터 이야기는 시작되는데요. 그런 다음에 이 간질병에 걸린 아들의 아버지는 자신의 그 아들의 상태를 예수님께 상세하게 말하게 됩니다. 오늘 성경에 보면 그 상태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데 십오 절에 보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주여, 제 아들에게 자비를 베풀어 주십시오. 간질병에 걸려 몹시 고통받고 있습니다. 자주 불 속에 몸을 던지고 물속에 뛰어들기도 합니다. 이 간질병에 걸린 아들의 상태가 심각한 상태였음을 알 수 있는데요. 불 속에 몸을 던지기도 하고 또 물속에 뛰어들기도 할 정도로 아주 심각한 상태였습니다. 여러분, 간질병 환자를 보신 적 있습니까? 저는 본 적이 있는데요. 그리고 같이 밥을 먹으면서 어, 쓰러지는 모습을 보고 저도 정말 지금도 그 모습이 상, 상세하게 날 정도로 아, 진짜 힘들더라고요. 힘들더라고요. 그런데 오늘 예수님께 찾아온 이 아버지의 그 아들의 상태가 정말 심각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더 큰 문제였던 것은 이 아버지가 예수님의 제자들에게 가서 그 아들을 고쳐달라고 아마 부탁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제자들이 어떻게 합니까? 그 아이를, 간질병에 걸린 이 아이를 고치지 못하게 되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 그런 한 번의 그 아픔을 겪고 난 후에 예수님께 찾아왔던 이 아버지의 마음, 심정, 여러분 어땠을까요? 간절함이 아마 어느 때보다도 더 있었으리라 생각합니다. 그리고 그 옆에서 이 아버지를 지켜본 그 제자들의 모습은 여러분 어땠을까요? 아마도 무안하고 또 미안한 마음이 들었겠지요. 마태복음 여러분 십 장 일 절과 팔 절에 보면 일찍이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어떠한 권능을 허락해 주셨냐면 귀신을 쫓아내고 모든 병과 악한 것을 쫓아내는, 고치는 능력을, 권능을 부여해 주셨던 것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실제로 제자들이 그러한 권능을 받고 능력을 받고 사역에 있어서 병자를 고치기도 하고 또 귀신을 내어쫓는 그런 경험을 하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제자들이 어떤 생각이 들었을까요? 와, 진짜 예수님 대단하신 분이다. 이런 생각을 했겠죠. 그런데 문제는 그렇게 평소에 나타났던 그 권능이, 그 능력이 오늘 간질병을 고쳐달라고 한 이 아들에게는 나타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오늘 간질병에 걸린 아이의 아버지는 예수님을 만나게 되고요. 그리고 예수님께 무릎을 꿇고 고쳐달라고 요청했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십팔 절 말씀에 보시면 예수님은 귀신을 꾸짖자 아이에게서 떠나가게 되고 순간 정말 거짓말이라도 한 것처럼 그가 앓고 있던, 그 아이가 앓고 있던 간질병은 깨끗이 낫게 되는 그 장면을 오늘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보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이 사건이 이렇게 종결되는 것 같은데 오늘 십구 절 말씀을 보시면 제자들이 조용히 예수님께 다가가서 그 원인을 묻습니다. 이십 절 말씀을 보시면 제자들의 질문에 예수님이 이렇게 대답을 하죠. 예수께서 대답하셨습니다. 너희 믿음이 적기 때문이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너희에게 겨자씨 하나일 만한 믿음만 있어도 이 산을 향해 여기저기서 여기서 저기로 옮겨가라고 하면 옮겨갈 것이요 너희가 못할 일이 없을 것이다. 그러니까 제자들의 질문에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대답했던 그 대답의 그 핵심은 무엇이었냐? 믿음이 적기 때문이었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마, 마가복음에 보면, 마태복음 십 장에 보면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권능을 주셨죠. 그래서 그 권능을 가지고 때로는 귀신을 쫓아내기도 하고 병도 고쳤습니다. 그러면 그때는 제자들의 믿음이 어땠을까요? 컸다라는 거죠. 컸다라는 거죠. 그런데 지금은 어떤 거예요? 믿음이 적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추측해 볼 수 있는 게 있습니다. 아마도 제자들은 예수님의 권능을 받고 예수님의 능력을 받고 그동안 사역을 하면서 귀신을 쫓아내기도 하고 또 여러 가지 이적들을 경험하면서 어느 순간 어떤 생각이 들었을까요? 자신들의 능력으로 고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불현듯 가졌을까요? 안 가졌을까요? 갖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어떻게 해요? 아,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아도 내가 가지고 있는 능력만으로도, 내가 가지고 있는 지식만으로도, 내 가지고 있는 경험만으로도 충분히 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갖게 되었다는 겁니다. 이게 착각 아닌 착각을 크게 하고 있었던 거죠. 예수님은 그것을 뭘로 보았던 거예요? 믿음으로 보고 믿음이 작았다라고 이야기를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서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말씀하시는 것은 좁쌀만큼 작은 겨자씨에 대한 내용을 이야기하면서 제자들의 믿음이 작은 겨자씨만도 못하다라는 것을 오늘 성경을 통해서 지적하면서 제자들의 그런 믿음의 상태가 온전치 못함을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영국의 유명한 사업가로 잘 알려진 잔 힐턴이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는 칠십일 세에 은퇴를 하게 될 때에 엘리자베스 이 세 여왕으로부터 그 기업과 또 나라의 또 사회경제 발전에 큰 공헌을 했다라는 그런 인정을 받고 작위를 받게 됩니다. 그런데 그에게는 아주 특이한 습관 하나가 있었습니다. 그게 무엇이었냐면 그 호주머니 안에 뭔가를 늘 싸가지고 다니고 있더라는 겁니다. 그러면서 자꾸만 호주머니에 어렵고 힘든 일이 있으면, 중대한 일이 있으면, 기로에 결정에 서 있게 될 때에 자꾸만 호주머니에 자신의 손을 넣고 뺐다 또 들여다봤다 뭔가를 그렇게 하더라는 거예요. 그 나중에 그것을 봤더니 뭐냐? 그게 겨자씨 하나를 이 화장지 같은 거에 싸가지고 늘 다니면서 호주머니에 넣고 다니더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렇게 된 사연이 무엇인가 봤더니 이 잔 힐턴이라는 사람이요, 스물여섯 살 때까지 자기 마음이 가는 대로 그냥 인생을 멋대로 사는 사람이었습니다. 어느 누구도 부모들도 그냥 포기할 정도의 사람이었던 것이죠. 그러다가 오랜 시간 이 방탕하면서 방황한 생활을 하게 되는데 어느 날 그가 길을 지나가다가 교회에 반짝거리는 십자가를 보게 되고 그 교회를 그냥 구경 삼아 들어가게 된 것입니다. 근데 그때 예배를 드리고 있었던. 그런데 그 교회 목사님이 어떤 메시지를 전하고 있냐면 이 겨자씨에 대한 설교를 하고 있었던 겁니다. 그러면서 이 작은 겨자씨 한 알이 나중에 커서 나무가 되고 또 겨자씨만한 믿음만 있으면 못할 게 없다라는 이 메시지에 그가 감동을 받게 됩니다. 그러면서 믿음을 갖게 되고 그러면서 자신의 인생에도 이런 일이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소망을 갖게 됩니다. 그러면서 그 메시지를 듣고 나서 수소문 끝에 이 겨자씨 하나를 얻게 됩니다. 그래서 그 여러분 겨자씨 본 적이 있으세요? 어떤 교회는 그 새해가 되면 겨자씨를 구입해서 목사님이 나눠준다고 합니다. 봉투에 넣어가지고. 그래서 여러분, 이 겨자씨만한 믿음을 소유하면 한 해 동안 소유하면서 하십시오 하면서 나눠준대요. 근데 저도 봤는데 진짜 너무너무 작아요. 구분하기 힘들 정도로. 그런데 수소문 끝에 그 겨자씨 하나를 얻게 되고, 그리고 그 호주머니에 넣고 다니면서 이 존 힐턴은 늘 하나님께 기도했다고 합니다. 하나님, 나에게 겨자씨만한 믿음을 주십시오. 주십시오. 그리고 나서 하나님이 그가 이제 하던 사업을 하게 되었는데 그 사업을 할 때마다 하나님 앞에 늘 기도했다는 거예요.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그 사업가로서 성공할 수 있는 그 문을 열어주셨어요. 그래서 엘리자베스 이 세 여왕으로부터 경제와 사회 발전에 그 공로를 인정받아 작위를 받게 되었던 것이죠. 하루는 한 기자가 존 힐턴에게 찾아와서 묻습니다. 당신은 기업가로서 성공할 수 있었던 그 이유가 무엇 때문입니까? 물었더니 그가 기자의 질문을 받고 갑자기 호주머니에서 작은 겨자씨 하나를 꺼내면서 보여주면서 이렇게 이야기했다고 합니다. 바로 이 겨자씨 한 알과 같은 믿음 때문에 성공할 수 있었습니다. 라고 이야기했다고 합니다. 여러분, 오늘 제자들은 정말 난감한 상황에 봉착해 있었습니다. 간질병을 걸린 그 아들을 고치지 못한 것에 대한 그 어려움에 빠져 있었던 것이죠. 평소, 평소에 나타났던 능력이 그날따라 나타나지 않았던 겁니다. 그러면 우리는 대부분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좀 죄송한 이야기지만 여러분, 의사들이 실수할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예, 또 자녀들이 의사인 분들에게는 상당히 신뢰가 될 수 있는 말이지만 사실은 사람은 다 실수할 수 있는 법이죠. 그런데 여러분, 지금까지 의료사고의 모든 것들은 다 어떻게 해요? 인정하지 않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제자들도 어떻게 해요? 어떻게 할 수 있습니까? 역으로 말하면 당신의 믿음 때문입니다. 아니면 이 아이의 상태가 너무너무 안 좋습니다. 이렇게 말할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말하고도 충분히 남죠. 왜냐하면 그동안 제자들이 많이 귀신을 쫓아내기도 하고 병도 고쳤거든요. 그런데 이번만 지금 그러거든요. 그러면서 어떻게 해요? 때로는 원숭이도 나무에 떨어질 때가 있잖아요. 네? 이렇게 여러분 합리화시킬 수 있다라는 말이죠. 그런데 예수님은 그러니까 얼마나 난감했겠어요? 그러니까 예수님께 물으니까 예수님 뭐라고 말하냐면 네 믿음이 적기 때문이다 라고 말합니다. 자, 그러면 예수님의 이 말씀을 통해서 두 가지를 우리는 우리에게 주는 두 가지 교훈이 있습니다. 하나는 뭐냐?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다른 것을 의지하게 되는 순간부터 여러분 실패를 경험할 수 있게 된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제자들이 이게 무엇을 말하는 겁니까? 여러분 서당키 삼 년이면 뭘 읊는다고요? 풍어를 읊어요. 아마 지금은 우리 막내가 그 뭐 어려서 그러겠지만 나중에는 나중에는 아빠가 늘 하는 게 뭐예요? 말씀 전하고 기도하는 거. 그리고 나중에는 보면 본인이 흥얼거릴 거예요. 어떻게 흥얼거리냐? 축도할 때 이제는 우리 구주 분명히 그럴 겁니다. 여러분 교회를 다닌 사람들 보면 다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제자들 마음속에도 뭐가 있는 거예요? 인간적인 경험, 자신의 그런 어떤 지식, 이런 것들을 하나님의, 하나님 주신 능력보다, 하나님보다 더 의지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어떻게 해요? 여러분, 오늘 말씀의 이 동일 본문을 보면요, 마가복음 구 장에 보면 이 사건을 놓고 예수님이 뭐라고 이야기를 하냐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마가복음 구 장 이십구 절을 보면요, 예수께서 대답하셨습니다. 이런 귀신은 오직 기도로만 쫓아낼 수 있다. 그러면서 개역개정에 보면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르시되 기도에 다른 것으로 이런 종류가 나갈 수가 없느니라. 그러니까 여러분 뭘 말하고 있습니까? 제자들은 기도하지 않고도 자신이 충분히 그동안 예수님을 통해서 보아왔던 경험, 그리고 자신들이 알고 있는 지식, 이것으로 충분히 고칠 수 있다라는 아주 교만한 생각이 그들 안에 있었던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제자들의 믿음의 상태를 보니까 온전치 못한 거죠. 이거 병들어도 상당히 병들었구나라는 생각을. 그래서 여러분, 신앙생활 하면서 정말 우리가 피해야 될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경험이에요, 경험. 경험이 중요하긴 하지만 교사들이 있잖아요. 저도 뭐 교사를 해봤기 때문에 제가 신학교 사 학년 졸업할 때까지 교사를 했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 교사들이 피해야 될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경험이에요, 경험. 여러분, 경험을 의지하면요, 절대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을 더 크게 신뢰할 수 없습니다. 그럼 어떻게 해요? 경험 따라 하는 거예요. 마치 이렇게 선생님들이 그냥 공부하지 않아도 그냥 그 페이지만 봐도 옛날에 했던 것들이 알잖아요. 그래서 그냥 그거 가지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 예수님이 볼 때의 제자들의 그 믿음의 상태가 얼마나 여러분 심각한 상태였겠습니까? 그뿐만 아니라 오늘 본문을 통해서 또 한 가지 우리에게 주는 교훈이 무엇이냐? 여러분, 믿음은 가만히 두면 뭐가 되냐? 방전된다는 사실입니다. 마치 성령이 소멸되듯이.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실생활에서 필요하는 그 사용되고 있는 모든 전자제품은 다 뭐가 있어요? 저도 핸드폰이 있지만 여러분 비싼 핸드폰 여러분 딱 하루만 꼬박 지나보십시오. 어떻게 됩니까? 방전돼서 못 써요. 저도 쓰고 있는 뭐 아이패드, 아이폰, 그 다음에 뭐, 어? 뭐 여러 가지 것들이 있는데요. 이거 다 뭐 해야 돼요? 충전을 해야 되는 겁니다. 그래야 온전하게 쓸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내가 그냥 내 믿음을 가만히 놔둔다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어떻게 될까요? 방전되는 거죠. 방전. 이 제자들은 더 이상, 더 이상, 그러니까 방전되지 않는 제자들에게 필요한 건 뭐예요? 기도하는 거예요, 기도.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 하는 데 있어서 우리의 믿음을 잘 관리하려면 어떻게 해요? 방전되지 않도록 말씀과 기도 생활을 꾸준하게 해야 되는 겁니다. 그런데 제자들은 그렇게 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제자들의 믿음을 예수님께서 꼬집어서 말씀하시는 거죠. 그러면서 십칠 절에 뭐라고 말씀하냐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믿음이 없고 타락한 세대여, 그렇게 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은 제자들의 믿음 없음을 꼬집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믿는 믿음보다 자신의 경험과 지식을 더 크게 믿고 거기에 대한 확신을 갖고 제자들의 그 믿음을 예수님은 크게 문제 삼고 있었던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누가 뭐라 해도 기독교는 뭘 강조하는 종교이냐? 믿음을 강조하는 종교입니다. 왜냐하면 구원을 받는 기준이 무엇이에요? 믿음이고, 또 여러분 신약 성경을 보십시오. 신약 성경의 대부분의 기적과 이적이 일어나는 그 배경에는, 그 바탕에는 예수님이 뭘 보고 그 기적과 이적을 행하시느냐? 믿음을 보고 행하실 때가 많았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만큼 믿음이 중요하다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은 오늘도 우리의 뭘 볼까요? 믿음을 눈여겨 보시는 것입니다. 믿음이 방전됐는지, 예? 믿음이 완전히 충만한지, 그리고 하나님을 더 신뢰하고 의지하고 있는지, 아니면 다른 것들을 더 의지하고 살아가고 있는지를 하나님은 눈여겨 보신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제자들과 같은 믿음이 혹시 내 믿음이 아닌지, 그리고 하나님을 믿는 믿음보다 내 경험과 지식을 더 믿고 있지는 않는지 점검해 볼 필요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믿음을 점검하지 않게 된다면 언젠가 우리도 제자들처럼 낭패를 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의 믿음이 겨자씨만한 믿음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산을 옮길 수 있는 능력이, 여러분 교회에서만 능력이 나타나면 안 되잖아요. 그렇잖아요. 여러분들 삶의 자리에서도 정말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그 믿음이 능력으로 나타나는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중요한 것은 제자들에게 예수님은 이미 그러한 능력과 권능을 다 주셨습니다. 오늘 우리에게도 동일한 은혜를 주셨습니다. 왜냐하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에는 능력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이름을 우리에게 주셨잖아요. 그래서 여러분 오늘 또 우리가 예수 이름으로 여러분 선포하고 기도할 때에 그 능력이 나타나는 것, 능력이 나타나는 겁니다. 그래서 그 예수 이름을 여러분 의지하고 기도하는 거예요. 여러분, 마귀가, 사단이 가장 싫어하는 게 뭘까요? 귀신이 가장 무서워하는 게 뭘까요? 예수 이름과 보혈이에요. 보혈. 그래서 여러분 늘 그 보혈을 의지하고 기도하는 거 너무너무 필요한 겁니다. 제자들은 하나님이 주신 권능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경험을 더 크게 의지한 나머지 실제로 기도하지 못함으로 인해서 낭패를 보게 된 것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보면서 그들이 예수님께 물었을 때에 예수님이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 믿음이 작기 때문이다. 사랑하는 신도림중앙교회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들의 믿음을 보실 때에 정말 큰 믿음이다 라고 인정받는 그런 믿음의 사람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도 그 믿음으로 삶의 자리에서 살아가게 될 때에 여러분들을 통해서, 그 믿음을 통해서 하나님의 놀라우신 능력이 나타나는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